자, 3단원 명절과 기념일. 오늘은 2차시 추석의 풍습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표준 한국어 교재는 56쪽부터 57쪽까지, 익힘책은 46쪽부터 49쪽까지입니다. 그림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 보니까 자, 어떤 계절인 것 같나요? 네, 이렇게 노란 물결도 보이고요. 나무도 초록빛에서 주황빛으로 변하였습니다. 그리고 감도 열렸고요. 그리고 네, 산도 네, 전체적으로 좀 노란빛이 나죠? 자, 어떤 계절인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가을입니다. 자, 평상. 평상 보이나요? 평상 위에 있는 사람들을 봅시다. 사람들이 뭔가 만들고 있는 것 같죠? 자, 이게 뭘까요? 이것을 송편을 빚는다라고 얘기합니다. 송편을 빚고 있습니다. 송편은 쌀 가루를 이렇게 반죽해서 팥이나 콩, 깨 같은 것을 넣어 반달 모양으로 만드는 것을 얘기합니다. 맛있는 떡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아마 먹어본 친구도 있고 아직 못 먹어본 친구도 있는 것 같아요. 자, 할머니가 계시고요. 아이들이 할머니를 뵙기 위해서 즐거운 표정으로 달려가고 있죠. 자, 이러한 모습들은 언제 볼 수 있을까요? 맞습니다. 추석에 볼 수 있습니다. 추석. 자, 설날에도 우리가 이러한 모습은 본 것 같죠? 자, 여기 보면 많은 음식들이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향도 피우고 있고요. 그 다음에 집안에 계신 어른들이 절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것을 뭐라고 했었죠?
네, 맞습니다. 차례라고 합니다. 차례. 돌아가신 할아버지, 할머니 또는 그 할아버지의 할아버지, 옛날 우리 집안의 조상들에게 우리 집안이 화목하고 건강하며 앞으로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기도를 하게 됩니다. 이러한 것을 차례라고 합니다. 자, 아까 얘기했던 송편이 나왔네요. 자, 송편. 자, 우리가 팥이나 깨, 콩 같은 게 들어있는 떡입니다. 먹어보면 너무 맛있습니다. 자, 두 사람이 힘을 겨루고 있는 모습이 보이죠? 자, 이것은 한국의 우리나라의 전통 놀이인 씨름이라고 합니다. 씨름은 두 사람이 서로의, 보이나요? 이렇게 끈이 있거든요. 이 끈을 샅바라고 하는데, 샅바를 잡고 기술이나 힘을 겨루어서 먼저 넘어뜨린 쪽이 이기는 한국의 민속 운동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선생님이 여러분들이 어려울까봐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영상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명절을 맞아 구름 관중이 모여 뜨거운 열기를 뿜어낸 추석 장사 씨름 대회. 임태혁이 거의 넘어질 듯하다 절묘한 기술로 승부를 뒤집습니다.
거의 80%, 90%는 넘어갔다고 생각이 됐거든요.
네, 여기서 살아나면서 야, 등채기로.
황재원과 4강전은 더욱 극적이었습니다.
네, 연년까지 가려는 마음인가요, 지금?
5초를 남기고 승부를 걸어 경기 종료와 동시에 승리를 거뒀습니다.
너무 멋지죠? 힘이 엄청 느껴지는 멋진 한국의 민속놀이입니다. 굉장히 재밌고요. 실제로 보면 그 힘이 엄청 느껴집니다. 자, 오늘은 선생님과 글을 읽고 추석의 뜻과 풍습을 설명할 수 있겠습니다. 표준 한국어 교재 56쪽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글은 추석에 대해 설명하는 글입니다. 글을 읽고 질문에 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이 한 문장씩 읽도록 하겠습니다. 따라 읽기 바랍니다. 추석은 설날과 더불어 한국의 가장 큰 명절 중 하나입니다.
추석은 가을에 수확한 곡식에 대해 감사하는 날인데 그 곡식으로 음식을 만들어 조상에게 차례를 지냅니다. 또 조상의 산소를 찾아가 성묘를 합니다. 추석에는 다양한 풍습이 있습니다. 먼저 음식과 관련된 풍습이 있습니다. 추석에는 송편을 빚는데 쌀가루를 반죽하여 둥글게 빚습니다. 놀이와 관련된 풍습으로는 씨름이 있습니다. 씨름은 두 사람이 서로 힘을 겨루는 놀이인데 모래판 위에 상대를 먼저 쓰러뜨리는 쪽이 이깁니다. 이처럼 추석에는 음식을 만들어 먹고 놀이도 즐깁니다. 이러한 풍습은 가족, 친척, 마을 사람들을 하나로 묶어줍니다. 네, 잘 읽어보았나요? 자, 한 번 더 큰 소리를 내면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 더 읽어보세요.
네, 잘 읽어봤습니다. 자, 추석에 대한 설명입니다. 자, 그림을 보고 그림과 연관되어 있는 말을 찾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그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람들이 두 손을 모아서 절을 하고 있죠. 그리고 앞에는 정성스럽게 만든 음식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향도 있고요. 자, 이러한 것을 뭐라고 했었죠? 무엇이라고 했죠? 네, 맞습니다. 차례를 지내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차례를 지내다. 자, 조상들에게 안녕과 그 다음에 건강 그리고 행복을 기도하는 것을 차례라고 했죠. 자, 두 번째 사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식탁 위에는 반달 모양의, 네, 맞습니다. 송편이 보이고 있고요. 이 학생은 송편을 열심히 만들고 있습니다. 자, 송편을 만드는 것을 뭐라고 했죠? 네, 맞습니다. 송편을 빚다 라고 이야기했었죠. 그래서 여기는 송편을 빚다가 되겠습니다. 자, 농사 장비가 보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노랗게 물든 뭐가 보이나요? 네, 벼가 보입니다. 벼. 벼가 보이죠? 자, 봄에 씨앗을 뿌린 곡식들이 이제 잘 익어서 걷어들이고 있습니다. 자, 이것을 뭐라고 했죠? 맞습니다. 곡식을 수확하다 라고 이야기했었죠. 자, 두 사람이 샅바를 잡고 힘을 겨루고 있습니다. 자, 역동성이 느껴졌던 엄청난 한국의 오래된 민속 놀이죠. 네, 뭐라고 했습니까? 네, 맞습니다. 씨름을 하다 라고 이야기했었죠. 씨름을 하다. 자, 여기도 절을 하고 있네요. 그런데 자, 이거 보니까 돌아가신 분들이 계시는 무덤이라고 합니다. 무덤. 무덤이나 묘지에 찾아가 절을 하고 안녕을 기원하는, 네, 모습을 뭐라고 했었죠?
네, 맞습니다. 성묘를 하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각 그림을 보고 보기에 맞춰서 한 번 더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진은 네, 맞습니다. 씨름을 하고 있죠. 자, 추석의 풍습에 대한 설명이 지금 나와 있습니다. 추석에는 씨름을 합니다. 씨름은 두 사람이 모래판 위에서 서로 힘을 겨루는 놀이입니다. 라고 나와 있죠. 씨름에 대한 추가적인 설명이 들어와 있죠. 씨름에 대한 배경이나 상황 제시가 잘 나와 있습니다. 이 두 문장을 하나의 문장으로 표현할 때는 보이는 것처럼 뭐뭐는데 라는 표현을 사용합니다. 상황을 설명할 때 사용합니다. 그래서 앞에 나왔던 두 문장을 하나의 문장으로 표현해 보면 추석에는 씨름을 하는데, 씨름은 두 사람이 모래판 위에서 서로 힘을 겨루는 놀이입니다. 씨름에 대한 구체적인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다 받침과 우선 상관없이 뭐뭐는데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추석에는 송편을 빚습니다. 송편은 쌀가루로 둥글게 만듭니다. 자, 송편이 나와 있고요. 송편에 대한 설명이 나와 있죠. 이 두 문장도 하나의 문장으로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뭐는데 라는 표현을 써서 자, 한 문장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추석에는 송편을 빚습니다. 빚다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를 지우고 빚는데 라고 표현을 해서 이렇게 나타낼 수 있겠습니다. 추석에는 송편을 빚는데 송편은 쌀가루로 둥글게 만듭니다 라고 표현합니다. 차례의 사진입니다. 차례에 대한 모습이죠. 추석에는 조상에게 차례를 지냅니다. 차례는 조상에게 감사하는 마음을 표현하는 풍습입니다.
차례가 나와 있고요. 차례에 대한 설명이 지금 나와 있겠습니다. 자, 이 두 문장을 뭐뭐는데 라는 표현을 써서 이렇게 나타낼 수 있겠습니다. 뭐뭐는데의 표현을 가지고 자, 두 문장을 하나의 문장으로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추석에는 조상에게 차례를 지내다, 지내다 다이고요. 여기를 자, 지우고 지내는데 라는 표현을 써서 한 문장으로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추석에는 조상에게 차례를 지내는데 차례는 조상에게 감사하는 마음을 표현하는 풍습입니다 라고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자, 추석의 풍습에 대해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추석은 무슨 날인지, 그리고 추석에는 무엇을 하고 노는지, 그리고 추석에는 무엇을 먹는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추석에는 어떤 일을 하는지 잘 생각해 보고 가족이나 친구에게 이야기해 보기 바랍니다. 자, 오늘 3단원 명절과 기념일 2차시 추석의 풍습 함께 공부해 보았습니다. 이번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들은 추석의 뜻과 풍습을 설명할 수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기념일에 하고 싶은 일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